네, 이번에는 사찰인데 여기 플레이어들이 대기하는 장소를 보면 어, 굉장히 한국적인 느낌의 건물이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. 여기 보시면은 네, 우리 전통악기도 있고 이렇게 방석도 있고, 여기도 제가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우리의 전통악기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악기가 올려져 있고 이렇게 굉장히 예쁜 자기들도 올려져 있네요. 보통 플레이어들이 여기서 어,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막 많이 부수고 하면서 준비를 하는데 이런 것들을 좀 깨기가 굉장히 아쉬울 정도로 너무 예쁘게 잘 표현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위도 굉장히 한국적인 문양을 잘 표현하신 것 같아요. 여기도 우리가 굉장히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전통 문양들이 아주 예쁜 색으로 잘 표현이 돼 있네요. 이번에는 장구가 있는 대기실을 한번 찾아봤습니다. 실제로 궁중악기를 연주하시는 분들을 섭외해서 그 음을 녹음했다고 하는데 네, 과연 어떻게 구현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들어주세요. 들리시나요? 또 멀리 바다도 있고 장독대도 있네요. 장독대. 안에 뭐 따로 든 건 없네요. 여기 보시면 큰 북도 있는데 옆에를 치면 북소리가 안 나고 여기 북 정면을 쳐야 이렇게 북소리가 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비석, 한글로 써져 있는 비석도 있는데 어, 쓰러진 자들은 영원히 기억되리라 라는 문구가 써져 있네요. 한글로. 이번에도 똑같이 하늘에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굉장히 기와도 예쁘게 잘 표현이 되어 있고 어, 정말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런 절의 모습이, 사찰의 모습이 잘 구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마치 게임이 아니라 실제로 제가 부산의 사찰에 와 있는 것 같은 그런 착각이 들 정도로 정말 비슷하게 잘 구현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 하늘에서 보면 아까보다 더 경치가 잘 보이네요.
그리고 이렇게 기와도 잘 표현이 되어 있고, 저는 이 맵을 보니까 여기 앞에 바다도 있고 이렇게 바다 근처에 절이 있는 걸 보니까 해동용궁사가 기억이 났는데 어, 비슷한 모습의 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굉장히 아름다운 한국적인 미를 가지고 있는 어, 건축, 건축물들을 네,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뒤에도 예쁘게 단풍이 들어있네요. 여기 맵에 어, 가상의 지붕이 있는지 이 기와 위로는 캐릭터가 올라가지를 않네요. 여기까지가 딱 제한선인 것 같습니다. 좀 더 높은 곳에서 전체적으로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아쉽긴 한데, 그래도 이 높이에서 본 이 사찰이라는 맵도 굉장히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.